프로바이오틱스, 장 건강 슈퍼스타, 장 건강과 면역력 모두를 책임지는 최고의 선택. 유산균과 비타민D의 완벽한 조화는 여기 있습니다. 두 가지 보충제를 따로 챙기느라 번거로우셨습니까? 이제 냉장고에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도록 하세요. 자주 새로 사야 했던 짧은 유통기한도 걱정하지 마세요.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, 바로 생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비타민D 구십 피 백삼십오 그램입니다. 신바이오틱스 유산균과 비타민D가 하나로 결합된 이 제품은 실온에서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더 이상 냉장고를 사용할 필요 없이 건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긴 유통기한 덕분에 자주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. 이렇게 쉬운 유지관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건강과 편리함을 동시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